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함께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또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1장 9절 10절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기도의 권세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을 믿음으로 확인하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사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주관하고 사시는 것, 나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그 주님과 함께 사는 훈련을 더 잘 연습하고 주의 은혜를 나타내는 시간입니다. 기도를 생각하다 보니까 마치 오케스트라 그런 지휘자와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모두가 다 있을 때 지휘자가 지휘를 시작하면 음악을 연주하기 시작하잖아요. 각각의 사람들이 맡은 연주를 시작하면서 그것이 음악으로 그렇게 진행되고 연주가 돼요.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시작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라는 그런 표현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성령의 사역이 기도할 때 시작한다. 또 연주자들이 또 합창대가 다 보아야 될 것이 그 지휘자의 손끝을 봐야 되는 거예요. 지휘자를 봐야 그 사람이 같이 연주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성령님을, 항상 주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도의 권세에서 먼저 우리가 알고 기도할 것은 기도 응답에 대한 약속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해야 돼요. 주님은 우리를 이 땅에서 구원하여서 천국으로 인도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그렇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우리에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주님이 사명을 주셨고, 그리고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기도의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셨어요. 9절에 보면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우리에게 구하라. 하나님은 아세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지만 우리에게 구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또 너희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우리에게 주님이 이와 같이 말씀하는 것은 삶에서 내가 주님과 함께 동역하는 것이고 우리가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아니하며 라고 주님이 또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기도하면서 적극적으로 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죠. 기도의 특성을 이야기합니다. 구할 때 하나님이 바로 직접 다이렉트로 그렇게 응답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떨 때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찾아야 될 부분이 있어요. 기도하고 간절히 찾고 또 더 나아가서 가서 더 두드려야 될. 그래서 오늘 본문 누가복음 11장에 보면 오늘 이 구절 앞에 바로 한 친구의 비유를 이야기합니다. 한 친구가 밤에 나를 찾아왔는데 먹을 것을 줄 것이 없다. 그래서 다른 친구에게 가서 문을 두드리면서 친구여 나에게 먹을 것 빵을 좀 달라. 그런데 친구가 나는 이미 잠자리에 들었기 때문에 너에게 줄 수가 없다라고 할 때 이 빌리러 온 사람이 계속적으로 간청을 하고 있는 내용, 그러면서 그 떡을 구하는 것을 이 기도로 같이 이야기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구하라고 그랬어요. 친구가 밤에 찾아왔어요. 밤에 찾아왔는데 먹을 것이 없으면 내가 이 떡을 구해서 줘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구하겠죠. 구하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찾으러 가야 되겠어요. 찾으러 가도 마을에 누구에게 가야 빵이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가는 거잖아요. 그냥 아무데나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집에 가면 분명히 있겠다라는 것으로 찾으러 가는 것이고, 찾으러 가서 그곳에서 문을 두드리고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특성으로 각각 우리에게 기도의 응답에 다른 그런 단계들을 나타내는 것으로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0절에 중요한 것은 10절의 말씀이죠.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구하는 이마다. 그러나 받지 못한 것은 구하지 않고, 또 우리가 구해도 받지 못한 것은 육신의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잘못 기도된 것은 응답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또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9절에서 이야기하고 또 10절에서 반복하여서 이야기함으로써 우리에게 주님은 반드시 응답한다, 두드린 자에게 열리게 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님이 더 확증적으로 우리에게 기도해야 될 필요성을 이야기하면서 비유를 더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알기 쉬운 비유예요. 11절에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이제 구하라, 찾으라, 그렇게 두드리라 하시고 나서 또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에게, 자, 아버지와 아들, 아버지와 딸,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정말 가장 가까운 것이죠. 그러죠? 내 입에 들어간 것보다 자녀의 입에 떡이 들어간 것, 먹을 것이 들어간 것이 더 부모에게는 기쁨이잖아요. 그것이 일반적인 거예요. 그런 것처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자녀의 관계예요. 딸은 거기에 포함되는 것이고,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먹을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독을 주겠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거기서만 끝나지 않고 주님은 우리에게 비교하되 봐라, 세상에 아들 아버지도 자녀에게 당연히 좋은 걸 주려고 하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그런데 그 세상의 아버지가 아니라 나는 누구냐 이 말, 나는 누구냐. 그래서 13절에 보니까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자, 이제 그러면서 그냥 아버지와 아들을 이야기 들었는데 13절에서는 너희가 악할지라도, 나쁜 아버지라도 그 말이에요. 나쁜 사람일지라도, 그렇게 나쁜 사람일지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자, 그래 이제는 이 땅이 아니고 하늘이죠. 이 세상의 아버지도 그렇게 하는데 하늘의 아버지는 어떨 것인가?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분이 우리 아버지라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 악한 사람이 아니고 우리 아버지께서, 하늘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은 분명한 차이가 있는 것이에요. 그와 같이 그 하늘 아버지께서 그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라고 하는 기도 응답의 확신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부모가 그렇게 준다면 하늘 아버지께서는, 또 우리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 마태복음은 가장 좋은 것이라고 했고, 누가복음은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물론 오실 오순절의 성령도 되겠고 또 성령을 주심으로 우리를 살아가게 만드는 능력을 말해요. 하나님의 성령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예수 그리스도였죠. 그렇죠? 그 가장 큰 선물이 예수님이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께 올라가셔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성령께로 인도해 나가는 거예요. 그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시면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면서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다는 것이고, 무엇을 주님이 주실까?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다. 어떤 사람에게요? 간청하고 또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주님이 주십니다. 이제 약속의 응답을 받았는데 그러면 기도가 왜 필요한가 그 말이죠. 기도의 권세가 무엇인가? 기도는 성도들에게 하늘의 권세를 힘입는 그런 특권이고 능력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첫 번째로 세상의 모든 일에 대해서 기도할 수 있어요. 세상의 모든 일에 대해서 기도하고 감당할 능력을 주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자, 우리에게 염려가 많습니다. 근심이 많아요. 정말 눈만 뜨면 근심거리가 많고 한 번만 더 깊이 인생을 생각하면 걱정과 근심이 점점 쌓여 들어가는 것이 많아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세상의 모든 일에 대해서 뭐 할 수 있다고요? 기도할 수 있다고요. 모든 일에 대해서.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염려 대신에 해야 될 것은 기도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염려를 많이 한다고 염려가 줄어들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기도할 때 염려가 줄어들고 염려가 사라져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이 기도와 간구도 기도의 종류예요. 기도하는 주님 앞에 도구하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는 그 모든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도의 종류들, 또 다른 특성으로 이야기한다면 합심 기도하고 철야 기도하고 침묵 기도하고 통성 기도하고 여러 가지의 모습들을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그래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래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찾고 구하고 간구하고 그렇게 두드리면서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범사에 할 수 있어요. 그 말은 모든 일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범사를 무엇으로 시작하라는 거예요? 기도로 시작하라는 것이고, 범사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끝까지 살라라는 것이에요. 기도로 맡기고 기도로 살라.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는 그 일이 바로 성도의 삶이고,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의 그 손에 맞춰서 연주를 시작하고 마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바로 성령님 안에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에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도움을 주십니다. 삶에서 기도가 없으면 우리는 염려에 파묻혀서 살게 됩니다. 남의 염려까지 가져오는 것이에요. 염려한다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 사라진다고 했고, 믿음으로 할 때 주님이 기도를 점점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하십니다. 감사로 기도하게 하고 찬송하면서 기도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우리에게 기도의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게 만드는 거예요. 범사에 기도하는 권세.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범사에 기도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에 우리에게 주신 그런 특권은 기도할 때 사단의 권세가, 악한 영의 권세가 깨트려지는 거예요. 누가복음 10장에 보니까 10장 19절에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뱀과 전갈은 사단의 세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래서 우리를 해칠 자가 없다. 사단의 권세보다 주님의 권세가 더 크고 우리는 그 주님의 권세를 힘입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와 연합되어 있는가, 우리가 누구와 연합되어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한국이 작든지 크든지 미국과 얼라이언스가 연합이 돼 있으면은 다른 큰 나라가 공격하지 못해요. 자동 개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내 힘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내 힘으로 또 기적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병 고치는 것이 아니라 누구요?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죠. 예수 이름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고 예수 이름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또 사단의 모든 권세와 궤계들을 물리치는 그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은과 금은 없어도 우리에게 있는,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이 앉은뱅이를 일어나게 한 것처럼 우리는 내가 믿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내 믿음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믿는 그 믿음이죠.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할 때 사단의 권세, 악한 영의 권세가 떠나가게 되고, 그래서 너희는 사단을 피하라고 절대 말하지 않았습니다. 사단을 대적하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사단은 대적해야 될 존재들이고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충분한 그런 권능을 주님이 주셨어요. 그리고 기도할 때 사단의 권세가 물러간다고 그랬잖아요. 출애굽기 17장 11절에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첫 번째 전쟁을 하게 됩니다. 아말렉이라고 하는 그 사람 민족과 전쟁을 하는데 모세가 손을 들면 누가 이겨요? 이스라엘이 이겨요. 손을 내리면 누가 이겨요? 아말렉이 이겨요. 이건 출애굽기에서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에요. 손을 든다는 것은 그냥 하늘 향하여 손만 든다는 것이 아니라 이 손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이스라엘 사람들 기도하면서 손을 들고 기도했고 또 서서 기도를 많이 했어요. 기도하는 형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이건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전쟁이 누구에게 속한 것이에요? 하나님께 속하였어요. 자, 우리의 인생 누구에게 속한 것이에요? 하나님께 속하였어요. 내 인생을 내 인생에 속했다면 내가 그냥 기도 않고 싸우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전쟁은 또 하나님께 속한 인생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이고, 이것을 통하여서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겨서 그들이 했던 방법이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을 양쪽에서 받아 올려서 내려가지 않도록 함께 중보하면서 했던 것은, 이것을 주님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것을 기록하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것을 기록하여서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서 들리라, 외워서 전달시키라 이 말이에요. 여호와의 니시, 하나님의 깃발이 올라가도록, 그렇게 승리하도록. 오늘 우리도 기도할 때 사단의 진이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거예요. 우리의 삶의 기도는 이런 악한 권세들을 물리치고, 그래서 내가 이기고 싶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나가는 것이고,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셨을 때 귀신 들린 아들 때문에 밑에서 제자들이 아주 진땀을 흘리고 있었잖아요. 우리는 왜 하지 못합니까? 기도와 금식 외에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는다라고 한 것처럼 기도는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가장 중요한 그런 주님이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할 때 믿음의 기도, 기도는 사단을 대적하는 성령의 사역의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기도, 병든 자도 일으키고, 믿음의 기도, 간구하는 의인의 간구는 역사는 힘이 많으니라. 기도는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세 번째 기도의 권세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게 하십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그래서 골로새서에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모든 서신서에서 제일 먼저 기도하는 바울이 그 교회를 향하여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뜻으로 저들을 충만하게 하셔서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게 하옵시고, 그렇게 기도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 그것은 기도할 때 더 분명하게 알게 되고, 말씀도 기도할 때 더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3장 2절에 보니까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일하세요. 지금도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신 것처럼 무슨 일이에요? 구원의 사역이에요. 창조 사역은 끝났어요. 구원의 사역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일하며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는 여호와, 하나님은 만들어서 반드시 성취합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이 패역에서 하나님 앞에 심판의 그런 것을 지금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심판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기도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소망의 문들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면 하늘의 문들이 열리고 계시를 이해하게 되고 생명의 말씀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 그냥 여기서 드리는 것 같지만 하늘 앞에 올라가는 것이에요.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이고 하늘 문이 열리고, 엘리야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3년 반 동안이나 열고 닫고 하는 일들을 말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5장 16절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똑같은 인성을 가졌어요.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사단은 자꾸 거짓말을 해요. 우리 기도해봤자 응답이 없어, 기도해봤자 그렇게 하면서 자꾸 속이고 거짓말의 아비잖아요. 그래서 넘어가면 안 되는 것이에요. 주님 우리에게 계속 누가복음 18장에서도 불의한 재판장의 이야기를 하면서 과부가 가서 계속 그 재판을 요구하는데 불의한 재판장 귀찮아서 거들떠보지 않지만 날마다 가서 간청하니까 귀찮아서라도 하지 않느냐. 세상에 불의한 자도 그렇게 귀찮아서 자기 실려고 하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 사랑하는 너희일까 보냐. 우리의 기도요, 하나님 앞에 올라가고 또 쌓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 앞에 향이 올라가는 것처럼, 번제단의 그 분향단에 향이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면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 묶이고 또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할 때 우리는 죄를 이기고 성령이 충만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4장 29절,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그들의 위협함을 하감하시고 또 우리 그들을 살펴보셔서 주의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였더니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니라. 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어요. 그것은 바로 성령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의 은혜를 입는 거예요. 오늘 성령은 기도를 하게 만들고 어떻게 기도할지를, 그리고 기도할 때 더 풍성하게 성령의 기름 부심이 임하게 됩니다. 기도의 자리는 은혜의 보좌라고 이야기했어요. 너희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라. 기도하는 자리가 기도 시간이 복된 시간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만민이 와서 기도하는, 누구든지 와서 기도하는 사람, 애통한 사람, 심령이 상한 사람, 누구든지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은혜 받는 은혜의 장소. 그러나 쉽지 않아요. 사단이 의심을 하게 만들고 방해하고 기도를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고 세상 것들로 우리를 압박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근신하여서 깨어서 기도라고 이야기하고 또 힘쓰고 애써서 기도하라고 이야기하고 예수님은 땀방울이 떨어져서 핏방울 같이 되도록 그렇게 힘써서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기도할 때 천사가 도왔다고 이야기해요. 기도할 때 하나님 믿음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이 들으신다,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하는 것이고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이 내가 기도할 것들을 가르쳐달라고 그렇게 인도하면서 맡기면서 해야 돼요. 그러므로 기도하는 교인들은 많지만 기도하는 교인은 적고 기도하지만 간절히 기도하는 교인들은 또 많지 않습니다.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기도하고 그래서 기도의 불이 일어나서 성령이 충만하고 기도의 그 말씀들이 점점 타올라서 올해는 최고로 이전보다 더, 올해는 이제까지도 기도를 했겠지만 최고로 더 기도하는 그런 인생의 시간들을 써나가면서 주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서 주님 앞에 함께 이런 믿음의 권세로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사단을 이기고 나를 이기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성령 충만한 주의 자녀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일 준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중에 연약한 지체들, 특별히 병중에 있는 지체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기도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간절히 기도합니다.